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소망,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는데요. 오늘 말씀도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 많았습니다. 먼저 십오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요, 바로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준비하라고 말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여러분 마음속에 소망이 있습니까? 물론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다른 소망이 아니겠지요. 개인적인 잘 되는 바람의 소망이 아닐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라는 소망을 품는 자는 삶 자체가 다릅니다. 사실 이 말씀은요, 십삼 절, 십사 절과 연결이 되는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아멘. 무엇을 의미합니까? 소망을 주로 삼은 사람들의 삶은 어찌 살아갑니까? 십삼 절과 같이 열심히 선을 행하며 삽니다. 또한 의를 열심히 행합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할 때 박수를 쳐주고 또한 칭찬하겠지요. 그러나 베드로가 편지를 쓰고 그 편지를 받고 있는 소아시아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러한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지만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로마의 폭거에 의해서 고난받는 것도 있었겠지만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 선을 행하지 않음으로 벌어먹는 사람들, 의를 행하지 않아야 더 많이 벌 수 있는 사람들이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고난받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고난이 있으니 난 하지 말아야겠다. 나만 손해보는데 왜 나만 바보같이 호구같이 그럴까? 그렇게 살지 말아야겠다 하고 멈추는 사람들이 있겠지요. 반면에 십칠 절입니다. 제가 앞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아멘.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함으로 고난을 받을 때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며 묵묵하고 고난의 길을 가고 묵묵하고 선과 의를 행한다라는 것이죠. 그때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감동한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아니, 저 사람들은 도대체 마음속에 어떤 소망이 있길래 저렇게 살아가는 것일까? 그리고 그렇게 실제로 묻는 사람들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끝까지 참고 끝까지 성실하게 끝까지 선을 행하면 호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그것이 사람들을 감동하게 되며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시는 날이 온다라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의 야곱 말씀 기억나지 않습니까? 야곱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삼촌 라반이 얼마나 고난과 고통을 주었습니까? 그때 야곱은 끝까지 초성실과 초근면으로 악을 행하지 않고 오히려 선을 행하고 의를 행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감동하게 하며 결국 라반의 입마저도 다물게 만들 수밖에 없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원래 세상은 부조리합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세상은 의롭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개혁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개혁이 아니라 거룩한 삶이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십오 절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아멘. 사람들이 묻습니다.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일 대일 제자양육 하는 사람들이 아홉 명 있는데요. 전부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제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표정이 변하고 선택이 다르고 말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아는 것이죠. 자기 중심적이었던 삶이 어느샌가 섬기는 삶이 되고 짜증과 화의 말들이 사라지고 기쁨과 사랑의 말로 바뀌는 것들요, 사람들이 알고 왜 그렇게 달라졌을까라고 묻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때가 기회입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품고 있는 소망에 대해서 나눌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내가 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이 많아서가 아니라, 너희가 불쌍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해석의 작업을 거쳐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해석의 작업이라는 것은요, 그 듣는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소망을 나누십시오. 소망으로 섬기십시오. 그런데 오늘 말씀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답할 것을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라고 합니다. 종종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논쟁을 삼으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치열하게 논쟁해야 됩니다. 하지만 논쟁은요, 준비하고 철저하게 그리고 치열하게 할 사람들은 그것을 사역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단과 혹은 무신론자들이 예수님을 무시하고 기독교를 무시할 때에 치열하게 논쟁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논쟁해서는 안 됩니다. 논쟁하다 보면요, 온유함이 아니라 분을 가지게 되고 싸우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소망이 내 의지가 되지 않도록 두렵게, 내가 전하는 말이 오히려 하나님을 영광을 가리는 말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두려워하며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선과 의를 행합시다. 제가 소망하기는 여러분들 모두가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하고 끝까지 선과 의를 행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지금 못하는 사람들도 괜찮습니다. 그릇만큼 행하되 점점 그 그릇이 넓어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선과 의는 반드시 하나님을 그리고 사람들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며 그 감동으로 묻는 사람들이 있을 때 소망을 전하는 우리 뉴송와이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선과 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되 남들에게 고난을 받아도 멈추지 않고 선과 의를 행하는, 그리하여 사람들을 감동시키게 하는, 하나님을 감동시키게 하는 그러한 인생 뉴송와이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